네, 우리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 유튜브 상에서 함께 기도하기 위해 오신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우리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자, 우리 지난주 금요 기도 시간에 함께 살펴보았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참된 모습 혹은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 세 가지 요소를 살펴본 바 있습니다. 어떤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이고 어떤 교회가 본질에 충실한 교회이냐. 첫 번째로 구령을 위한 눈물이 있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인 것이고요. 또 구령을 위한 기도와 또 말씀 선포가 있는 교회가 본질에 충실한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일교회가 주님께서 뜻하셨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일 때마다 우리 함께 예배, 금요 기도회뿐만 아니고 예배의 자리에서마다, 그리고 목장 모임에서마다, 각 부서에서 이루어지는 예배의 자리에서마다, 그리고 각 기관마다 영혼을 끌어안고 구령을 위해서 눈물 뿌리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이를 위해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말씀 증거하여 그 말씀으로 영혼들 구원하는 일에 전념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있으면 좋은 것이고 없어도 크게 무방한 것들입니다. 본질적인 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자, 오늘은 이어서 예수님이 이런 가르침을 베풀고 계셨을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등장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흠잡기 위해서 이들은 등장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에 이런 질문을 하나 던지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곤경에, 논리적인 곤경에 빠뜨리고자 합니다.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고 물었어요.
뭐 우리 가이사라는 것은 어, 뭐 케사르라고 하나? 아무튼 로마의 황제 이름인데 이 가이사에게, 이 로마의 황제에게 세금을 납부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자, 만약에 예수님께서 세금을 내는 것이 옳다, 너희들 로마 황제에게 세금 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하면은 그것은 아, 이 아, 유대인 민족에 대한 반역이 아니겠습니까? 그, 저 로마 황제가 어떤 사람입니까? 로마 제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아, 이 유대를 식민지화해가지고 고열을 빼먹는 예, 예, 그런 나라와 또 그런 제국인데 거기에 세금 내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 민족에 대한 반역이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만약에 세금을 내는 것이 옳지 않다, 세금 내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면은 그것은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이 될 터이니 이게 지금 진퇴양난의 질문을 던져놓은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질문을 던지게 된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똑똑한 머리 가지고 사람들 헐뜯고 사람들 무너뜨리는 아주 고약한 심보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예시대뿐만 아니고 오늘날 시대뿐만 아니고 예시대도 언제나 이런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다. 얼마나 똑똑해요. <laughs> 이런 질문을 생각해낸다는 것 자체가 참 똑똑한 일일 텐데 그거 가지고 사람 세우는 일을 사용하지 않고 사람 무너뜨리고 사람 망치는 일에 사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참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디나 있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곤란한 질문을 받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변하시죠. 아주 실물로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동전을 하나 가지고 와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데나리온을 하나 가져오게 하셨는데, 우리도 지금 그렇지만은 동전에 보면은 우리 이순신도 그려져 있고 뭐 오백 원짜리는 학이 그려져 있긴 합니다만 우리 백 원짜리는 거기 이순신 장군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옛날 이 로마 시대에는 동전에 그 동전이 통용되고 사용되는 곳에 통치자의 얼굴이 새겨져 있고 그려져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묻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거기 누구의 형상과 누구의 글이 여기 있느냐고 물으세요. 그러자 사람들이 어려울 대답 아닙니다. 가이사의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의 형상이 그려져 있고 로마 제국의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런 명언을, 이런 이 지혜로운 말씀을 선포하시게 되는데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자, 가이사의 형상과 가이사의 글이 뭐 가이사라고 여기 새겨져 있는데 그 글이 새겨진 것은 가이사에게 줘도 괜찮다. 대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졌고 하나님의 글이 새겨져 있는 것은 하나님께 바침이 맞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일 텐데 몇 가지 함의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세상 나라를 긍정하셨어요. 자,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 유대민족은 나라 없이 나라를 빼앗기고 나라가 망하고 나라를 빼앗기고 오랜 세월 동안 식민치하에 놓여 살아가게 되었는데 그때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에겐 굉장히 독특한 신학적인 이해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모든 권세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라는 이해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심지어 심지어 우상 숭배를 하는 로마 황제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혹은 하나님의 허용하신 가운데 세워진 것이라는 놀라운 이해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여기서 말하는 위에 있는 권세는 누구입니까? 로마 황제를 뜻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시대이니까. 자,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지금 우상 숭배자인 로마 황제가 황제의 자리에 있게 하신 것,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뜻 가운데 있는 것이니 너희들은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이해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 이해하지 못해요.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권세자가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우리가 다 헤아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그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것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어떤 것이든지 관계없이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들 권세자들은 공통적으로 자기 이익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일 테지만은 이들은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세자들은 누구라도, 뭐 그 신앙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권세자들이라면 누구라도 자기가 통치하는 나라가 안정하고 안녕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을 행하는 자는 권면하게 됩니다. 권선징악을 이렇게 수행하게, 권선징악의 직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질서와 안전 그리고 평화를 유지하는 일에 심혈을 기울이게 돼요. 사력을 다하게 됩니다. 그것은 신앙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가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지 여하에 관계없이 이 세상 통치자들은 그런 일들을 수행함으로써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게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성도들에게도 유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무튼 기도란 기도, 동원할 수 있는 기도란 기도는 다 동원해서라도 기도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사회가 무질서해지고 전쟁이 일어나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편하게 모여가지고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들에게 질서와 안녕, 안전, 평안은 성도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속 권세자들이 부지불식간에 이 일을 잘 수행해 갈 수 있도록 기도함이 마땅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권세자들이 잘 수행해 갈 수 있도록 세금 납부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세금 납부해도 괜찮다, 해야 된다. 적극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세속 권세의 긍정적인 측면이 있으므로 그 긍정적인 측면을 잘 수행해 갈 수 있도록 세금 납부하는 거, 성도가 세금 납부하는 거 문제 없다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이것인데, 자, 이 동전에 가이사의 형상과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는 그 동전들을 세금으로 거두어들여서 그가 다스리는 나라를, 그가, 그가 통치하고 있는 나라를 운영해 가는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요? 그 돈을 가지고, 그 형상과 글이 새겨진 그 동그라미를 가지고 가이사는 그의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은, 예수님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려라, 괜찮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과 글은 어디에 새겨졌습니까? 누구에게 새겨졌습니까? 바로 성도인 저와 여러분에게 새겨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잖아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볼 수 없지만은 영안으로 보면 그것들이 보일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우리 가운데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 영안이 열리면 하나님의 눈으로는 그것이 잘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세금을 걷어가지고요, 나라, 나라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위정자들이 세금을 걷어가지고 그 돈 가지고 뭘 합니까? 국방도 하고요, 또 교육도 하고요, 그리고 복지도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형상과 글이 새겨진 사람들 혹은 성도들을 통해서 바쳐진 성도들을 사용하셔서 영적 전쟁도 수행하는 것이고, 영적인 교육도 수행해 가시는 것이고, 또한 영적인 돌봄도 수행해 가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세속 권세자들은 돈, 형상과 글이 새겨진 그 돈 가지고 그 일을 하지만은 하나님은 무엇 가지고 그 일을 하십니까? 돈으로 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람 가지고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 가지고 영적인 전쟁하기를 원하시는 거고, 사람 통해서 교육하고 사람 통해서 사람들 돌보는 일을, 복지를 수행해 가기를 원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제 질문은 이것이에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그냥 생각을, 이런 관점으로 좀 생각, 돌려가지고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 이 세계에는 나라가 많잖아요. 나라가 많은데 그 중에 어떤 나라들은 선진국이라고 하고 어떤 나라는 후진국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은데, 선진국은 세금 많이 내는 나라이겠습니까? 세금 적게 내는 나라이겠습니까? 많이 내요? 적게 내요? 많이 냅니다. 경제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도 많이 내고 복지를 생각해서라도 많이 내게 하는 것이 선진국의 아주 일관된 모습 아니겠어요? 돈 많이 내고 세금 많이 내는 나라가 선진국입니다. 돈으로 따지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많이 내는 것이, 바치는 것이 선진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이는 것이 가하다고 한다면 선진교회와 후진교회가 있다고 한다면, 예, 말이 후진교회다, 그죠? 예, 후졌다는 뜻이 아니고, 예, 후진교회가 있고 선진교회가 있다고 하면은 선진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선진국은 가이사와 가이사의 형상과 글이 새겨진 것을 많이 내는 나라가 선진국이라고 한다면 선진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글이 새겨진 성도들의 헌신이 많은 교회. 그런 성도들을 하나님께 더 많이 바치는 교회, 그것이 선진교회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헌신하는 교인들이 많은 교회가 선진교회. 아무도 헌신하려고 하지 않는 교회는 어떤 건물을 자랑하든 어떤 조명과 어떤 시설을 갖추고 있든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든 관계없이 그건 후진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선진교회 되었으면 좋겠어요? 후진교회 되었으면 좋겠어요? 대답이 어려워요? 네. 선진교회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 것이 소원인 교회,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 것이 자랑인 교회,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 것이 영광인 교회, 함께 헌신하자고 제안하는 것이 미안하지 않는 교회, 그런 교회에 영광스러운 교회가 바로 성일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누구라도 이 자리에 함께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선진교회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제가 제 자신을 바쳐 하나님께 헌신함으로 하나님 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일들을 이루어가 주옵소서 하고 헌신하는 그런 교인들이 많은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그런 헌신의 자리에 제가 가장 앞장서서 주님을 섬겨 교회를 섬겨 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일에 함께하여 우리 교회가 선진교회 되게 하는 일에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죠. 제가 오늘은 함께 좀 기도하고 우리 최부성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 이후 기도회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먼저는 오늘 함께 나눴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나라가 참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안정과 안녕이 빨리 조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선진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헌신한 성도들이 많아지는 교회, 그들을 통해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고 그들을 통해 영적인 교육, 교육들을 이루어가고 그들을 통해 영적인 돌봄들이 이루어져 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님께 바칩니다. 우리를 받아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고, 저는 이, 이 자리 기도에 헌신한 여러분이 우리 교회를 선진교회로 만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이 드리세요. 더 적극적으로 드리세요. 더 풍성히 하나님께 드려 마음껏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도록 여러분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리게 되는 그런 귀한 결단이 있는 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